내 이름은 테츠. 오늘은 회사 사람들이랑 바비큐 파티 중이다. 자, 한잔하지. 아, 죄송합니다, 시마다 부장님. 아, 뭐라고? 제가 오늘은 차를 가져와서요. 그럼 알지. 내가 모를 줄 알았냐? 네? 벤츠 뽐내려고 저렇게 보란듯이 세워둔 거잖아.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부장님. 그러려고 안 했으면 뭐? 내가 그런 거라고 하면 그런 거야. 안 그래? 아, 예. 내가 뭐 틀린 말 했냐? 불만 있어? 아니요, 불만이라니요. 죄송합니다. 채, 돈도 없는 신입이 무슨 고급차야, 건방지게. 부모한테 물려받은 거 굴리고 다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저 차는 사실. 어이, 테츠. 미즈키가 너랑 보트 타고 싶다는데 괜찮지?
<laughs> 부끄부끄.
아, 예, 괜찮습니다.
와, 신난다.
아우, 얄미운 놈. 잘난 척은 언제까지 하나 보자고. 테츠, 너 내가 그냥 안 놔둔다.
보트 젓는 건 은근 힘드네요.
그건 미즈키 양이 제가 젓는 방향이랑 반대로 저으니까 그렇죠.
<laughs> 그래도 엄청 재밌었어요.
그래도 땀을 너무 흘리시네요. 제가 부채라도 좀 가져올게요.
고마워요, 테츠 오빠.
으아! 아니, 부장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제정신이세요? <laughs> 그래, 바로 이거야. 내가 보고 싶었던 건 딱 이 표정이지. 내가 벤츠 안에서 고기 좀 구워봤는데 한 점 먹어볼래? 뭐라고요? 벤츠 안이 연기로 가득 찼잖아요. 돈도 받지, 사장한테 귀여움 받지, 거기다 사장 딸한테까지 인기라니. 너 같은 놈은 꼴도 보기 싫다고. 잘 봐라, 이게 바로 차 안에서 즐기는 바비큐 파티다. 으아! 차 안이 온통 고기 냄새로 진동을 하잖아요. 차 안인데 당연하지. 좁으니까 냄새가 삽시간에 퍼져서 더 죽이지. 너 고기 좋아한다며 평생 고에 박힐 만큼 실컷 맡아줘라. 지금 당장 그만두세요. 이 차는 사실 네 돈자랑 따위 듣고 싶지 않아. 난 지글지글 고기 굽는 소리만 듣고 싶거든. 봐라, 완전 짜리 같지? <laughs> 아, 이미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빨리 치워야 합니다. 피해를 조금이라도 줄이려면. 으아! 고급 가죽 시트가 양념 범벅이 됐잖아요. 와, 소가죽인데 뭐 어때? 괜찮잖아. 괜찮긴 뭐가 괜찮아요. 하, 네가 차 문도 안 잠근 게 잘못이지. 차 털리는 것보단 낫잖아. 오늘은 회사 사람들만 쓰는 자리라 괜찮다고 사장님이 그러셨단 말이에요. 여자들 앞에서 잘 보이려고 폼 좀 잡던데. 어라, 여기 곰돌이 인형이 있네. 이걸로 닦으면 되겠다. 으아, 그거 제일 아끼는 곰돌이라고요. 자, 아직 멘탈 무너지겐 일러. 테츠 오빠, 이번엔 화력 2배짜리 기름덩어리 곱창 들어간다.
으아, 잠깐만요. 이러다 진짜 불난다고요. 이런 차 안에서 불 좀 나면 어때? 잘난 척만 하는 신입 차라면 그냥 홀랑 태워 먹어도 괜찮잖아. 이러다 진짜 끝장난다고요. 시마다 부장님! 쩔기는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 이거 사장님 차라고요. 제 차가 아니라니까요. 뭐? <laughs> 그게 말이 돼? 그게 말이 된다고? 사장님 차면 네가 왜 타고 온 건데? 애초에 앞뒤가 안 맞잖아. 미즈키 양이 꼭 제가 벤츠 몰고 있는 걸 보고 싶다고 하셔서 사장님이 직접 부탁하셔서 타고 온 거라고요. 뭐? 미즈키 양이 너같이 볼 것도 없는 놈을 왜? 볼 것도 없는 사람도 오래 보다 보면 가끔 매력적으로 보일 때가 있잖아요. 아마 그런 경우가 아닐까요? 그런 분석 따윈 필요 없어! 아니 근데 진짜냐? 뻥이지? 뻥 아니라니까요. 으아, 망했다. 인생 망했다고 혼자 호들갑 떠는 시마다 부장. 하지만 무슨 이유가 됐든 차 안에서 바비큐 파티를 한다고? 그게 그냥 넘어갈 리가 없지. 절대 용서 못해. 톡톡 버스터즈 출동! 해쳐 이 자식! 그렇게 중요한 걸 왜 미리 말 안 했어? 굳이 말씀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죠. 근데 부장님이 차 안에서 바비큐 파티를 시작했을 때 그때 알려드리려고 했죠. 근데 어차피 이미 사고는 터졌잖아요. 고기 굽다 가죽 시트 양념까지 튀었는데 이제 와서 뭐 어쩌겠어요. 대체 물 좀 떠와 물! 이미 늦었습니다. 이 벤츠는 끝났어요. 게다가 제가 도우면 저까지 공범되는 거라 전 빠지겠습니다. 야, 진짜 하나도 쓸모없는 놈! 근데 부장님, 엔진 위에 올려둔 달걀 후라이는 어쩌실 건데요? 그건 네가 알아서 치워! 그리고 목소리 낮춰! 누구라도 들으면 진짜 우리 끝장이야! 부장님, 전 도와드릴 생각 없어요. 어차피 이건 경찰 불러야 할 일이고 부장님 인생은 여기서 아웃이에요. 에, 진짜 끝까지 쓸모없는 놈 같으니 됐어! 내가 혼자 다 치울 거야! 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왜 그래, 시마다 부장. 우리 한잔 할까? 지금 그럴 때가 아닙니다, 사장님. 테츠가 미쳐 날뛰더니 사장님 차 안에서 혼자 바비큐 파티를 벌여서 차가 완전 난장판이 돼버렸습니다. 뭐라고? 내 벤츠가. 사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만 더 신경을 썼더라면 이런 일 없었을 텐데. 아니, 사실은 그게 아니라요. 대체 미리 말해두지만 이런 대형 사고는 상사인 나도 커버 못 쳐준다. 정말 저 아니에요. 헛소리 하지마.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
저도 봤습니다. 시마다 부장님이 차 안에서 바비큐 파티 하시는 거요. 아, 결국 둘 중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단 얘기군. 범인은 바로 대체입니다. 저 아니라니까요. 진짜 아니에요. 거짓말 하지 마!
이럴 때 블랙박스만 있으면 바로 확인할 수 있을 텐데.
어, 블랙박스? 젠장, 증거는 나중에 없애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블랙박스까지는 전혀 생각을 못했어. 그게 있다면야 얘기가 빠르죠. 아, 블랙박스 안 달았는데. 사장님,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그게 말이지, 차 분위기 망친다고 블랙박스는 안 달았어. 오, 정말 현명하십니다. 아, 제 말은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어쩔 수 없죠. 사장님, 결국 중요한 건 충성심이랑 공로 아니겠습니까? 믿으셔야 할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뭐 대츠가 여러모로 부족한 데가 많은 건 사실이지. 사장님, 그건 좀 너무하시잖아요. 하지만 남을 곤란하게 만들 정도로 선을 넘는 짓은 안 할 거라고 보는데. 아, 사장님 속으시면 안 됩니다. 저 눈빛 좀 보세요. 썩은 생선 같은 눈깔 말입니다. 이런 녀석은 어떻게 믿으십니까? 사장님의 소중한 벤츠 안에서 바비큐 파티라니, 이건 완전히 미친 짓이에요.
저기 테츠 오빠는요.
사토! 시원하게 넘겨버렸습니다. 3베이스 히트! 점수차를 더 벌립니다. <laughs> 33대 4!
좀 봐주면 안 돼요? 게임만 하면 여자라고 봐주는 거 하나 없는 애처럼 구는 사람이지만요.
내 사전에 봐주는 건 없어!
그래도 남을 곤란하게 만들 만큼 선 넘는 짓은 절대 안 하는 사람이에요.
맞아. 테츠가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남 괴롭히는 짓까지 하는 놈은 아니지. 그렇다면 남는 건 하나, 시마다 부장. 바로 당신뿐이군. 사장님, 너무 억울한 말씀이십니다. 저 시마다 사장님을 위해 온몸 바쳐 충성해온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대추 같은 놈을 믿으신다니 이건 진짜 너무나도 부당한 처사 아닙니까? 아무 증거도 없는데 저를 범인 취급하시다니 말도 안 됩니다, 사장님!
아빠.
뭐 그렇다고 객관적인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건 맞긴 하지. 그쵸, 너무 심하죠? 차 안은 온통 고기 냄새에 가죽 시트엔 양념까지 튀어서 엉망이고. 아, 범인 잡아서 혼 좀 내주고 싶지만 이번 일은 그냥 없던 걸로 하자.
없던 걸로요?
없던 걸로요? 그래, 차 문을 안 잠근 내 탓도 있으니까. 아니요, 잘못은 차 안에서 바비큐 파티 벌인 제정신 아닌 녀석한테 있죠. 대체 너 좀 수상한데?
예? 제가 왜요? 왜 범인을 남자라고 단정 짓는 거지? 마치 누군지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하잖아. 아니, 다들 범인은 부장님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뭐? 내가 언제 그런 걸 했다고? 증거라도 있어서 그러는 거야? 증거라면
블랙박스 차에 달려 있어요.
뭐?
아, 그리고 아니 이건 범인 정체가 드러나고 나서 말할게요.
사장님, 블랙박스 있으면 영상 보면 바로 답 나옵니다. 아니 근데 내가 단 기억은 없는데.
응, 아빠, 사실 내가 달아놨어요.
정말요?
준비해두면 나쁠 거 없잖아요. 고급차니까 혹시 장난이나 도난이라도 당할까봐 제가 달아둔 거예요.
아, 전혀 몰랐네.
아빠는 요즘 맨날 람보르기니만 타셨으니까.
좋습니다. 이것만 보면
범인의 정체가 확실하게 드러날 거예요.
좋아. 드디어 실마리가 잡히는구나. 겉으론 없던 걸로 하자고 했지만 사실 속으론 부글부글 끓고 있었거든. 자, 그럼 영상 바로 확인해 봅시다. 범인은 끝까지 확실하게 보내버려야죠.
그리고 아빠, 이것도요.
우와, 이거 미즈키가 어릴 때 직접 만들어서 나한테 준 곰인형이잖아. 네, 그게 그렇게 소중한 물건이었어요.
왜 그렇게 놀라세요? 애초에 범인이 아니라면 부장님하고는 상관없는 얘기잖아요.
<laughs> 아니 그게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귀한 선물이 더럽혀지다니 사장님이 너무 안 됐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안 됐다고? 그걸로 끝날 줄 알아? 내가 세상 누구보다 아끼던 미즈키가 직접 만들어준 곰인형을 망가뜨린 놈은 절대 용서 못해. 들으셨죠? 큰일 났네요, 시마다 부장님. 뭐라고? 나 아니라니까! 범인은 테츠 너잖아! 들으셨죠? 말 나온 김에 블랙박스 영상 한번 볼까요? 아, 잠깐만. 그건 곤란하다고.
뭐가 곤란한데요?
범인은 테츠예요. 블랙박스에 찍힌 것도 당연히 테츠일 테고 그거 본다고 뭐 달라질 게 있어요?
테츠 오빠는 안 했다고 했어요. 부장님도 아니라고 하셨죠. 그렇다면 진실을 확인하려면 블랙박스를 보는 게 맞잖아요.
미즈키의 말이 맞아. 시마다 부장, 당신이 범인이 아니라면 오히려 무죄를 입증할 기회지. 그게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서요.
아니, 이것보다 더 단순할 순 없지. 블랙박스의 차 안에서 바비큐 파티한 사람, 그 사람이 범인일 거예요.
시마다 부장은 테츠가 범인이라 하고 저는 시마다 부장님이 범인이라고 하고요.
그럼 답은 간단하죠. 영상만 보면 거짓말하는 사람 바로 드러날걸요?
아니, 그런데 말이죠. 앞길 창창한 젊은이를 이렇게 몰아세우는 건 너무 가혹합니다. 아니, 저 이미 35인데요.
부장님 언제까지 테츠 오빠를 초짜 취급하실 건데요?
아니, 가만 생각해보니까 테츠도 내 귀여운 부하잖아. 한순간의 실수로 모든 걸 잃게 하고 싶진 않은 거라고. 저는 오히려 시마다 부장님이 범인으로 딱 밝혀줘서 모든 걸 잃어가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은데요.
완전 동감.
아니, 다들 왜 이렇게 정이 없어?
아빠 차를 엉망으로 만든 것도 곰인형을 더럽힌 것도 절대 용서 못하겠지만 무엇보다 테츠 오빠를 범인으로 몰아서 빠져나가려고 한 게 제일 용서가 안 돼요.
아니, 그게 왜 몰아가기야? 난 그냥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변명하지 마세요.
좋아, 블랙박스부터 확인하자. 그걸 봐야 누가 거짓말하는지 확실해지지. 네, 사장님. 아이, 잠깐만요. 그건 절대 안 됩니다. 영상 보는 건 전 반대예요. 뭐야, 왜 그렇게까지 거부하는 거지? 딱 봐도 들키면 곤란한 사람 같잖아. 아, 아니에요. 전 그저 사장님이 너무 큰 충격 받으실까봐 걱정돼서 그러는 겁니다. 충격은 이미 충분히 받았어. 이젠 웬만한 건 아무렇지도 않아. 아, 그게 바로 성급한 판단이십니다. 사장님은 평소에 테츠를 얼마나 아끼셨습니까? 그런 녀석이 차 안에서 바비큐 파티를 하면서 천장까지 그을리고 가죽 시트에 양념까지 튀고 거기다 따님이 주신 곰인형으로 입까지 닦았다면? 사장님께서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당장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싶으시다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죠. 하지만 아직 앞날이 창창합니다. 부디 저를 봐서라도 이번만은 용서해 주실 수 없겠습니까? 이 자식 겉으로 날 걱정하면서 사실은 이번 일을 슬쩍 덮고 넘어가려는 거잖아. 얼굴 좀 들어, 시마다 부장. 아, 사장님 그게요. 이런 식으로는 못 끝내. 어쨌든 범인을 반드시 끌어내야 끝날 상황이 돼버렸어. 미즈키, 넌 걱정 말고 블랙박스만 가져와. 미즈키, 부탁 좀 할게요.
어.
젠장, 완벽할 줄 알았는데. 사실 미즈키가 가져온 블랙박스는 시마다 부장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내가 회사 동료 아카시 차에서 슬쩍 빼온 거였다. 그걸 마치 원래부터 벤츠에 달려있던 것처럼 꾸며낸 가짜였던 거다. 당연히 블랙박스에 시마다 부장이 차 안에서 바비큐 파티하는 장면이 찍혀있을 리는 없다. 오히려 블랙박스를 슬쩍하는 내 모습이 찍혀있어서 이게 오히려 내 발목을 잡는 최악의 상황이 돼버린 거다. 젠장, 분명 미즈키가 내 눈치채고 말까지 맞춰줬는데 이제 다 헛수고가 돼버리잖아. 아, 봐요. 결국 저 안 찍혔잖아요. 그쵸? 제 말 맞죠? <laughs> 아, 오히려 수상한 건 따로 있는 거 아닙니까? 없는 블랙박스를 있는 것처럼 꾸며낸 테츠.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달았다면서 뻔뻔하게 거짓말한 미즈키 양. 두 사람이 저보다 훨씬, 진짜 훨씬 더 수상하다고요. 동기요? 간단하죠. 사랑하는 테츠 오빠를 부장 자리에 앉히고 싶어서 둘이 짜고 저를 함정에 몰아넣은 거라고요. 아하, 이거 완벽하네, 완벽해. 퍼즐 조각이 딱딱 들어맞잖아요.
어라, 이게 또 웬일입니까? 아까까지만 해도 저 자발먹을 듯이 몰아붙이던 분들이 지금은 싹 조용하시네. 하지만 그렇다고 대츠가 있다는 증거도 없잖아. 그래서요? 그럼 아까 저보고 수상하다고 의심했던 거 다 없던 걸로 하시겠다? 하하, 기가 막히네요. 역시 자리가 높으면 뭐든 다 통하는 겁니까? 뭐라도 한마디 해보시라니까요. 에이 뭐, 저는 속이 넓은 사람이니까요. 이번 일은 굳이 문제 삼지는 않겠습니다. 하하하, 관대한 마음으로 한번 봐드리죠. 하하하. 젠장, 말도 안 되는 억지에 내가 밀려버리다니. 하지만 증거도 없으니까 억울해 죽겠는데 이젠 어떻게 손쓸 방법도 없어.
우리 힘으로 안 되면 전문가한테 맡길 수밖에 없겠네요.
뭐라고? 아직도 뭐가 남았다는 겁니까?
이걸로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하, 결국 절 나쁜 놈 만들고 싶으신 거군요. 증거도 없는데 계속 이러시면 저 명예훼손으로 고소합니다.
고소할 수 있으시면 해보시죠. 범인은 시마다 부장, 바로 당신이에요. 그리고 이 곰돌이가 그걸 증명해 줄 거예요.
뭐? 곰돌이가?
이 곰돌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차 안에서 바비큐 파티하는 걸 다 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범인이 누군지 당연히 알죠?
<laughs> 대체 뭔 소린가 했는데 곰인형이 증인? 아이고 <laughs> 배야, 진짜 배 아파 죽겠네. <laughs> 너무 웃겨서 말이 안 나오네.
아니, 그래서 범인이 시마다 부장님도 아니고 태초 오빠도 아니라면 그럼 경찰에 신고할 수밖에 없죠?
아니요, 잠깐만요. 그건 너무 지나치잖아요.
피해 규모는 벤츠 한 대 전손급, 수리비만 해도 거의 2천만 원이에요. 이걸 경찰에 신고한다고 해서 절대 지나치다고는 할 수 없겠죠? 그리고 그걸 이 곰돌이가 증명해 줄 거예요. 아까 시마다 부장님 곰돌이로 입 닦으셨다고 하셨죠?
아, 맞다. 그 방법이 있었네.
곰돌이는 반드시 범인의 타액이 묻어있을 거예요. 그게 누구 건지, 누구랑 일치하는 건지, 그걸로 범인은 확실하게 드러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태초 오빠, 시마다 부장님 두 분 다 검사에 협조해 주셔야겠어요. 아니라면 아무 문제 없잖아요?
아니, 이 조그만한 게 평소에 말도 없고 차갑기만 하더니 왜 이렇게 집요하게 파고드는 거야? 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바로 경찰에 제출할게요. 시마다 부장도 범인이 아니라면 문제 없지?
이번 증거는 단순한 영상 같은 게 아니에요. 과학적으로 확실히 증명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 착각하지 마세요.
경찰에 신고하고 진실이 드러나면 저흰 당연히 고소까지 갈 수밖에 없어요.
아니, 그건...
동의하시는 거죠? 좋아요. 아빠, 경찰에 전화해주세요.
으아, 안 돼! 제발 신고만은 하지 마세요. 저예요. 차 안에서 바비큐 파티한 사람 바로 저라고요. 결국 미즈키의 기지 덕분에 시마다 부장은 드디어 자백했다. 나한테 씌워져 있던 억울한 누명도 완전히 벗겨졌고 시마다 부장님은 당연히 회사에서 잘렸으며 벤츠 전속급 피해 배상금 무려 1996만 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경찰에 안 넘긴다고 하셨잖아요. 안 넘긴다고 하셨잖아요.
테츠 오빠를 범인으로 몰아가려고 했으면서 그렇게 자기 좋을 대로만 하면 다 넘어갈 줄 아세요?
제발요. 고소만은 취하해주세요. 그건 들어줄 수 없어.
처음부터 솔직하게 인정이라도 했으면 달랐을 텐데. 그쵸, 아빠?
그래, 그랬다면 경찰까지 갈 일은 없었을 거야. <laughs> 다시는 차 안에서 바비큐 파티 같은 거 안 할게요. 질투에 눈이 멀어 제정신을 잃은 시마다 부장. 60을 바라보는 한 아저씨가 인생을 다 일으켜 세운다는 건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다. 실형은 면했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건 호화로운 생활과의 이별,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의 이별이었다. 나 다시 돌아갈래! 한편 나는 이번 사건에서 미즈키 덕분에 위기를 넘기며 급속도로 가까워졌고 사장님도 옆에서 자꾸 우리를 이어주라고 하셨다. 이러다 진짜 결혼? 내가? 톡톡 버스터즈다!